안녕하세요. 마음의 씨앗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마음 그릇이 얼마나 큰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책 부자의 그릇에서는 돈은 그만한 그릇을 가진 사람에게 모인다고 이야기합니다. 일억 원의 그릇을 가진 사람에게는 일억 원, 십억 원의 그릇을 가진 사람에게는 십억 원이 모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 그릇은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이 책은 그 답을 제시합니다. 책 속 주인공은 사업 실패와 이혼으로 인생의 바닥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공원에서 멍하니 앉아있던 그에게 조커라는 이름의 노인이 다가와 돈과 마음의 그릇에 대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조커는 말합니다. 돈은 일종의 에너지야. 그 에너지를 소중히 대하지 않으면 돈은 당신 곁을 떠나지. 이 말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버는 문제를 넘어 우리가 돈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 돈의 흐름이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책에서는 이런 사례를 소개합니다. 복권에 당첨된 한 남성이 삼백억 원이라는 거금을 얻었지만 이 년 만에 모든 돈을 잃고 파산에 이르렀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그는 그만한 돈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조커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억 원을 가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 실제로 십억 원을 갖게 되면 그 돈은 결국 그 사람을 떠나게 된다. 돈도 일종의 에너지라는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마음 그릇은 그 에너지를 담을 수 있는 크기와 같습니다. 불안정한 상태에서 돈을 쓰는 사람들의 특징도 이 책에서 다뤄집니다. 백 원 차이로 더 저렴한 선택을 할 수 있음에도 불안감에 휩싸인 상태에서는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돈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돈을 어떻게 사용하는가는 단순히 소비 습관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그릇과 신용을 반영하는 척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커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부자는 자신의 돈을 반드시 그 금액에 어울리는 그릇을 가진 사람에게 준다. 신용은 곧 당신의 마음 그릇을 키우는 열쇠다. 결국 우리가 지금 가진 돈의 크기는 우리의 마음 그릇 크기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 그릇을 키우기 위해서는 돈을 대하는 태도와 신용을 다듬어야 합니다. 이 첫 번째 챕터에서는 우리의 마음 그릇과 돈의 흐름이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마음 그릇을 어떻게 넓힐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마음 그릇을 키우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그 크기를 넓힐 수 있을까요? 부자의 그릇은 이를 위한 첫 번째 열쇠로 신용과 행동을 강조합니다. 돈은 단순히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용을 쌓을 때 기회라는 얼굴로 찾아온다고 책은 말합니다. 조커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신용은 하루하루의 사고와 행동에서 시작된다. 작은 행동이 쌓여 신용이 되고 그 신용이 돈을 끌어오는 자석이 된다.
이는 단순히 재정적인 신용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신용은 타인이 우리를 어떻게 신뢰하는지를 나타내는 더 큰 개념입니다. 작은 약속을 지키고 꾸준히 행동하는 사람이 신용을 쌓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음 그릇을 키우기 위해 어떤 행동이 필요할까요? 책은 먼저 돈을 대하는 태도를 점검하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돈을 무심코 사용하는 습관을 돌아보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사용한 돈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기억하시나요? 영수증을 살펴보며 불필요한 소비가 있었는지 혹은 더 현명하게 사용할 방법이 있었는지 점검해 보세요. 이런 작은 실천은 우리가 돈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고 더 큰 신용을 쌓는 첫걸음이 됩니다. 또한 책은 신용과 돈의 관계를 에너지의 순환으로 설명합니다. 돈은 에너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대하는 태도가 그 흐름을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부자는 자신의 돈을 쓸 때에도 신중하고 그것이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지 고민합니다. 반면 자신의 그릇 크기를 넘어선 돈을 가진 사람은 그 돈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쉽게 잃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마음 그릇을 키우기 위해 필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꾸준한 행동입니다. 조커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회를 자기 것으로 만들려면 배트를 많이 휘둘러야 한다. 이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하고 행동하라는 의미입니다. 작은 성공과 실패를 반복하며 우리의 그릇은 점점 커지고 그에 맞는 돈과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결국 마음 그릇을 키우는 핵심은 신용과 행동입니다. 우리가 돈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고 하루하루 꾸준히 신뢰를 쌓는 행동을 한다면 마음 그릇은 자연스럽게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그릇에 걸맞은 기회와 돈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떤 행동을 시작하시겠습니까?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통해 신용을 쌓아보세요. 그것이 곧 마음 그릇을 넓히는 길이 될 것입니다. 마음 그릇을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마주하는 상황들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자의 그릇에서는 같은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것은 우리에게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깨닫는 순간 반복되는 문제는 더 이상 단순한 좌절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책에서는 반복되는 패턴을 게임의 보스전과 비교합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강력한 보스 앞에서 여러 번 도전하고 패턴을 파악하며 마침내 이겨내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게임 속에서처럼 현실에서도 같은 패턴을 분석하고 다른 선택을 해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문제는 성장의 신호이자 마음 그릇을 키울 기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반복이 단순히 사람이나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과 상황이 달라져도 비슷한 문제가 계속 생긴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 상황에서 배워야 할 무언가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책에서는 이를 업장카르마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해결되지 않은 과제가 계속 우리 앞에 나타나는 이유는 우리가 그 문제를 온전히 마주하고 성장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반복되는 패턴을 마주할 때 우리는 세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습니다. 첫째, 이 문제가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하는가? 둘째, 이 상황에서 내가 바꿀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인가? 셋째, 이 문제를 해결하면 나는 어떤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 이 질문들은 단순히 문제를 회피하거나 억누르지 않고 그 안에서 새로운 통찰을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책에서는 실제 사례로 초콜릿 쿠키로 성공한 윌리 에이머스를 소개합니다. 그는 자신이 계속해서 비슷한 실패를 반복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패턴을 분석하며 점차 성장했습니다. 이전에는 잘못된 결정을 반복했지만 같은 문제를 다르게 접근하기 시작하며 마침내 성공을 이루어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반복되는 상황을 성장의 도구로 바라본다면 그 순간 우리의 마음그릇은 한층 더 커질 것입니다. 책은 또한 감정을 요동치게 만드는 상황이 반복될 때 그것이 마음 그릇을 넓히는 가장 중요한 기회라고 말합니다. 이런 순간에는 감정에 휩싸이기보다 잠시 멈추고 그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세요. 이것은 내 마음 그릇을 키우기 위한 과정이다라고 생각하며 그 상황을 긍정적으로 전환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반복되는 패턴은 우리가 넘어야 할 산이자 더 큰 성장으로 나아가는 디딤돌입니다. 우리가 이 상황을 마주할 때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마음 그릇 크기가 결정됩니다. 그리고 그 크기에 맞는 더 큰 기회와 돈이 우리 삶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반복되는 상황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 새로운 결정을 내려보세요. 그 선택이 여러분의 마음 그릇을 한 단계 더 넓힐 것입니다. 마음 그릇을 키우고 그것을 돈과 기회로 채우기 위해 필요한 마지막 단계는 실천입니다. 부자의 그릇은 단순히 마음의 크기를 인지하는 것을 넘어 행동을 통해 그릇을 확장하고 채워가는 법을 알려줍니다. 행동은 우리의 마음 그릇을 실제로 활용하고 더 큰 에너지를 담을 준비를 하는 과정입니다. 책에서는 조커의 조언을 통해 배트를 많이 휘둘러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는 우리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도전하라는 뜻입니다. 실패는 단순히 결과가 좋지 않았던 사건이 아니라 더 나은 선택과 성장을 위해 필요한 경험입니다.
배트를 많이 휘두를수록 우리는 홈런을 칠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실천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시작 자체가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초커는 말합니다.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온다. 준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지금의 작은 실천들이 쌓여 더 큰 기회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마음 그릇을 키우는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 지금 행동하는 것입니다. 실천을 통해 마음 그릇을 채우는 또 하나의 방법은 신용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신용은 단지 금전적인 신뢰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타인과 맺는 관계, 우리 자신에게 주는 믿음까지도 포함합니다. 하루하루 작은 약속을 지키는 것이 신용을 확장하는 첫걸음입니다. 약속을 지키고 타인의 기대에 부응할 때 우리의 마음 그릇은 더 많은 것을 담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책은 돈은 에너지다라는 개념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돈을 대하는 태도는 곧 에너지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돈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돈이 흐릅니다. 초커는 말합니다. 돈은 그 사람을 비추는 거울이다. 우리가 돈을 어떤 방식으로 사용하는지 돌아보세요. 그 행동들이 우리의 에너지와 마음 그릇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음 그릇을 키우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감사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진동을 높이고 더 많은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할 때 우리의 마음 그릇은 자연스럽게 넓어지고 더 많은 풍요가 우리의 삶으로 들어옵니다. 작은 성공에도 감사하고 실패 속에서 배우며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의 마음 그릇은 끝없이 확장될 것입니다. 결국 마음 그릇을 키우고 채우는 과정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을 넘어 삶의 본질을 깨닫고 성장하는 여정입니다. 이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용, 행동, 그리고 감사를 통해 자신의 그릇을 꾸준히 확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확장된 마음 그릇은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했던 더 큰 기회와 풍요를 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부자의 그릇을 통해 마음 그릇의 중요성과 그것을 키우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 그릇은 얼마나 큰가요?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에도 풍요와 성공이 넘쳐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